안녕하세요. 어제 뉴스를 통해 감소하던 코로나가 칠월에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부에서도 재유행에 대비해서 의료체계 정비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이번 코로나 재확산이 될 경우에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현 상황은 확진자 구천오백여 명인데요. 한 주 전에는 이천삼백 명이었습니다. 점차 늘어가고 있어서 곧 하루 확진자가 일만 명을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번 정부에서 중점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은 원스톱 진료기관입니다. 한 곳에서 검사부터 대면 진료, 처방까지 모두 가능한 곳을 말하는데요. 현재 육천 곳이 참여했고 일만 곳 이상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 알아야 할 정보는 호흡기 증상자, 확진자의 검사 진단 및 치료가 가능한 코로나십구 진료기관 명칭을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로 통일하기로 했다는 것과 이러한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관련해서 검색 서비스로 네이버 다음 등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시기 전에 검색을 통해 나온 근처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에 전화로 예약을 한 후 방문 가능 시간과 정보를 확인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편안하고 유익한 영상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